지우의 먹방.
먹는 척만 하면 안 되고 먹, 먹어야지. <laughs>
얼마나 맛있어요.
네, 얼마나 맛있게요? 지우의 먹방.
지우의 먹방.
맛있나요?
얼마나 맛있게요.
얼마나 맛있게요?
여기까지 엄청 크게 이만하게 먹었거든요? 그만큼 먹어도 더 맛있어요.
더 맛있어요.
이, 이게 처음을 생각나시나요? 그런 걸 먹었다니까요.
그걸 다 먹었나요, 지우가?
당연하지요.
당연하지요. 대단하지요.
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안녕. 저 맛있게 먹을게요. 선물 받은 거예요.
네.
입도 차여 보이는 저 귀여운 언니.
<laughs>
가세요.
그만 찍을까요?
네.
그만 찍을게요.
어, 여기까지 못할까요?
다음 이 시간에 봐요. 안녕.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